고, 일곱, 아,
아, 이게 밀릴
안녕하세요, 김정우입니다. 자, 오늘은 프렌드짐 1호점에서 공원 팀장님이랑 같이 어깨 운동을 진행할 거고요. 자, 제가 다른 부위보다 어깨가 좀 강점이라서 어떻게 어깨를 하면 운동을 잘 할 수 있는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함께 가보시죠. Let's go! Keep going!
뭐 말을 해야 됩니까? 안 해도 되나요? 알겠습니다. 저번 영상에 너무 비교될까봐 조금 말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오늘 진지하게 갑니다.
아, 예, 진지한 컨셉. 오케이, 알겠습니다. 원래 사실 이렇게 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Let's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우.
어깨만 조금 더 올려. 넷, 넷, 둘, 셋, 천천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끝까지. 버텨, 위에서. 버텨, 버텨, 버텨. 천천히. 둘, 셋, 넷, 오, 다섯, 한 더. 오케이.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 또 빼?
네, 한 장만 빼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거의 탑 세트인데. 지금 워밍업입니까?
네.
하, 큰일 났네.
Go! 예! 예, 베이비! 하나, 둘, 셋. 아홉, 여덟, 끝까지 밀어, 끝까지.
두 개, 하나, 끝까지 밀어. 하나 더 밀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 저 끝난 것 같아. 가자.
예. 근데 아직 저 이거 감고 엄마.
아, 하루 종일 감냐?
네? 아, 이게 첫 세트라서 최선을 해보긴 했는데 완벽한 자세를 못해서. 보디빌딩의 아이템은 하치입니다. 하치. 어우, yes, 인자강, yes, 인자강, 인자강 보여드리겠습니다. 인자강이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갑니다. 예. 제 또 프렌드의 팬들이 있기 때문에 주저하지 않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죄송해요.
자, 가자.
예.
둘, 셋, 헙! 하나, 둘, 셋, 끝까지 밀어. 끝까지 밀어. 네, 더 밀어. 네, 더 밀어. 끝까지, 끝까지. 다섯. 얇게 더 밀어줘야 돼. 끝까지, 끝까지 밀어. 마지막. 더 밀어, 더 밀어. 한 번 더.
아, 거의 한 게 없습니다. 가봅니다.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쭉, let's go. Yes. 와, 어깨가 진짜, 어깨가 계속 좋아하시는데. 둘, 셋, 넷, 다섯, 쭉.
뽑아줘.
넷,
뽑아줘.
넷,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둘, 셋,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하나, 둘, 셋, 좋아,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 들어! 아이, 들어! 들어! 하나 더!
야! 죄송해요. 다시 올려놓고. 죄송합니다. 안 빌려가지고. 죄송해요. 이게 죄송해요.
아, 들어야죠, 선생님.
예. 예. 아스널에서 너무 털려가지고. 와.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쭉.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come on.
호. 호.
으쌰.
하나, 둘, 셋. 천천히, 넷. 천천히 내려야지. 다섯, 고, 여섯, 고, 일곱,
걸어! 걸어! 감사합니다. 이게 밀릴 줄. 이게 차이가 크네요. 차이가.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laughs> 운동 못 하시겠는데요. 제가 front raise 시켰습니다. 30kg, 60kg. 예.
다섯, 끝! 하나 더. 자, 예. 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원반 빼는 거보다 주먹치기를 먼저 하는 게 어떤 남자만의 의리를 지키는 방식이 아닌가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선생님과 항상 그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땀을 많이 흘렸기 때문에 또 한번 닦고.
벤치 낮춰야죠.
아, 예, 예.
그렇지, 역시. 역시 매너쟁이.
예.
아시죠?
네. 대장님한테 배운 어떤 예절입니다. 네. 이런 거는 기본적인 센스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배신자 선생님들입니다. 항상 저와 같이 하던 분들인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영상님. 아, 네. 일곱, 여덟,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까지. 하나만 더. 여덟, 오케이.
감사합니다.
10초. 하나, 둘, 셋, 넷, 15초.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고, 하나, 둘, 셋, 세 개만 더, 두 개 더, 넷.
네. 마지막.
하나, 둘, 넷. 전체적으로. 넷, 팔 펴고. 다섯. 훅 떨어지면 안 돼. 위에서 잡아. 지그시. 일곱, 여덟, 하나, 아홉, 열. 까지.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와.
후. 원래 외국 애들은 말 안 해요.
아, 그러네. 맞아요, 맞아요.
운동만 해요. 근데 유일하게 한국 애들은 말해.
그러니까요. 그거는 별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그렇지. 말보단 행동이야.
네. 근데 그건 조금 인플루언서가 돼야 어느 정도 많이 보지 않나요?
말보단 행동이라고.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네, 시범 같은 애들은 말 안, 알겠어요.
말보다 행동이라고.
알겠습니다. Let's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나이스.
천천히. 다섯, 여섯, 한 번 더. 일곱, 그만.
오케이.
자, 오늘 동원 팀장과 함께하는 어깨 운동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자, let's go.
Let's go, man.
Keep going. Come on.
Keep going. 아, 고생했습니다. 네.
좋아요.
예.
됐다.
고생했습니다. 와, 운동이 근데 진짜 잘 됐습니다. 확실히.